大家好, 홍쌤과 함께하는 라면처럼쉬운중국어 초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강사 홍쌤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요, 우리 초급 중국어 제9강입니다. 네, 우리 전에 8강까지 우리 질문을 대한 그런 질문을 많이 배웠죠? 네, 주제어가 뭔지 어떻게 질문을 하는지 네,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돌아와가지고 여기 우리 제일 1강에서 배울 때 뭐였죠? 이 단어 아시죠, 여러분? 네, 谁 무슨 뜻이죠? 누구란 뜻입니다. 그러면 돌아와서 이 谁에 대한 질문을 또 어떤 식이 있는지 우리 네, 계속해서 배워볼게요. 자, 질문 배우기 전에 우리 먼저 어떻게 해요? 네, 단어를 먼저 봐야죠. 자, 먼저 첫 번째 여기 그림에서 여러분 여기 뭐가 보이시나요? 네, 여기 사람이 지금 여기 뭘 쓰고 있어요? 네, 뭐죠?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편지를 쓰다 이 말을 따라해 볼게요. 写信,写信. 네, 편지 쓰다, 写信. 네, 기억하셨죠? 그럼 계속해서 옆에 그림 또 볼게요. 여기 지금 옷이 하나 있는데요. 이거 뭐죠? 스웨터. 그쵸? 네, 그럼 우리 스웨터를 중국어로 따라해 볼게요. 毛衣,毛衣. 네, 毛衣 스웨터입니다. 毛衣 우리 지금 이제 날씨가 되게 추운데요. 毛衣 입을 때가 다 됐죠? 네. 자, 계속해서 여기 그림 지금 이 친구가 이 친구한테 뭐 알려주고 있어요. 네, 알려주다 이 말을요. 따라해보세요. 告诉,告诉. 네, 누가 누구한테 어떻게 알려주는 거 할 때 告诉. 자, 계속해서 여기 지금 무슨 동화책이 있어요. 중국 동화책. 자, 우리 이야기, 즉 옛날 이야기를 우리 따라 볼게요. 故事,故事. 네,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단어 4개를 우리 한 번 더 따라해 볼게요. 写信,写信,毛衣,毛衣,告诉,告诉,故事, 故事. 네, 자, 그러면 이제 이 단어로 谁라는 질문을 어떻게 만들어 가는지 우리 한번 볼게요. 자, 먼저 똑같이 오늘의 여기 우리 주제, 네, 전에 많이 배웠죠? 네, 谁 누구란 뜻입니다. 谁 누구. 그러면 이제 질문 들어갑니다. 첫 번째 여기 그림에서 여러분, 네, 보시죠? 여자애가 지금 뭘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상황을요, 너는 누구한테 편지를 쓰니? 라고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말을 따라해 볼게요. 你给谁写信？你给谁写信？ 네, 여기서 你 너, 그쵸? 네, 너는 给 누구누구에게 아니면 누구누구한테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谁 누구죠? 그래서 누구한테, 누구에게 写信 편지를 쓰니? 네, 이런 뜻입니다. 넌 누구에게 편지를 쓰니? 네. 그리고 이 괄호 안에요, 여러분이 다른 글자, 다른 말을 넣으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여기는 활용하기 쉽게 제가 괄호를 쳤습니다. 여기 대신해서 다른 말을 넣어도 됩니다. 자, 그러면 답을 볼게요. 누구한테 편지 쓰는 건지. 여기 지금 친구들이 편지를 읽고 있죠? 그러면 나는 친구한테 편지를 쓴다. 네, 이 말을요, 따라해 볼게요. 我给朋友写信。我给朋友写信. 즉, 나는 我, 그쵸? 我给 아까 말했죠? 누구누구한테 아니면 누구누구에게. 누구죠? 朋友. 우리 朋友 배웠죠? 네, 친구 란 뜻입니다. 친구. 그러면 给朋友 하면 친구에게. 네, 뭘 하죠? 写信 편지를 씁니다. 즉, 우리 谁는 누구니까요. 사람이 들어가야죠. 그쵸? 그래서 친구에게. 자, 그러면 이 두 문장을 우리 한 번 더 따라해 볼게요. 你给谁写信？你给谁写信？我给朋友写信。
我给朋友写信. 네, 그리고 여러분 이 단어의 병음은요, 여기 제가 谁라고 썼습니다. 네, 썼는데요. 근데 중국에서 아마 들을 때요, 谁라고 말하는 사람이 더 많을 거예요. 네, 사람들 말할 때는 우리 谁보다 谁라고 더 발음을 많이 합니다. 네, 똑같은 말이니까요. 여러분 헷갈리지 마세요. 자, 그러면 계속해서 谁의 단어 대해서 또 어떻게 질문이 있는지 볼게요. 자, 여기서 똑같이 주제어 뭐죠? 谁입니다. 谁. 그리고 밑에 지금 이 그림 보면서 여러분 뭐가 보이시죠? 네, 지금 이 엄마가 딸한테 어떻게 해요? 뭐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상황을요, 누가 이 일은, 이 사실은 누가 너한테 알려준 거니? 누가 알려준 거니? 네, 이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말을 따라해 볼게요. 这是谁告诉你的？这是谁告诉你的？ 자, 볼게요. 这是 이 말은요, 이것은, 그쵸? 이것은, 这是 이것은 谁 누구 告诉 우리 아까 앞에 뭐였죠? 앞에서 단어? 네, 알려주다, 알리다 라는 뜻입니다. 네, 谁告诉 누가 알려줬나? 你的 너한테 알려준 거니? 그쵸? 이것은 누가 너한테 알려준 거니? 네, 이런 뜻입니다. 자, 괄호 안에 똑같이 다른 말을 넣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답안은 누가 알려준 거니? 네, 이 일은 누가 알려준 거니? 이렇게 네, 대신해서 넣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답을 볼게요. 누가 알려준 건지. 자, 엄마죠? 엄마가 알려준 겁니다. 자, 그러면 따라해 보세요. 这是妈妈告诉我的。这是妈妈告诉我的。 네, 这是 이것은 아마 이번 일은 그치? 이것은 누가 妈妈 엄마가 妈妈告诉 알려주다 告诉我 네, 告诉我면 나한테 알려주다. 그쵸? 누가요? 네, 이것은 엄마가 나한테 알려준 거다. 네, 이런 뜻입니다. 아시겠죠? 자, 먼저 두 문장을 우리 한 번 더 따라해 볼게요. 这是谁告诉你的？
这是谁告诉你的？这是妈妈告诉我的。这是妈妈告诉我的. 네, 나중에 가서는요, 우리 这是 대신에 할 수 있고요. 아니면 이 告诉 대신에 다른 단어를 넣어도 됩니다. 네, 나중에 단어 많이 배우면요, 여기 이렇게 하나하나씩 집어넣어서 여러분 활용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계속해서 볼게요. 네, 여기 먼저 한자 보세요. 谁 누구, 그렇죠? 누구. 자, 그러면 또 어떻게 질문이 나갔는지 볼게요. 여기 지금 책 한 권이 있어요. 책 있죠? 그러면 저는 너는 누구와 같이 책을 보니? 라고 설정했습니다. 그러면 이 질문은 어떻게 말을 할까요? 따라해보세요. 你和谁一起看书？你和谁一起看书? 네, 你, 너, 그쵸? 그리고 우리 和는 앞에서 기초에서 배웠습니다. 뭐뭐와, 누구누구와. 和谁 하면 너는 누구와. 네, 你和谁 누구와. 一起 이 말은요, 같이, 함께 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같이. 네, 뭐 하죠? 看书 이 단어 우리 배웠죠? 책을 보다. 그쵸? 그러면 너는 누구와 같이 책을 보니? 네, 이런 뜻입니다. 즉, 여기 대신에 다른 것도 넣을 수 있습니다. 우리 밥 먹는다도 배웠죠? 吃饭. 그러면 너는 누구와 같이 밥 먹니? 하면 你和谁一起吃饭? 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볼게요. 누구랑 같이 보는지. 자, 여기 지금 학생 두 명 있어요. 두 명 같이 지금 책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동창생과 같이 책을 본다. 즉 자기 반 친구죠? 네, 그러면 이 말은요, 따라해 볼게요. 我和同学一起看书。我和同学一起看书。
네, 그러면 나, 我, 그쵸? 和 누구누구와 나는 누구와 同学, 同学가 뭐였죠? 네, 같은 반 친구, 같은 학교 친구, 즉 동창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나는 여기서 그냥 친구라고 말할게요. 나는 반 친구와 一起 같이, 그렇죠? 같이 뭘 하죠? 看书. 네, 그래서 나는 반 친구와 같이 책을 본다. 네, 지금 책을 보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 두 문장을 우리 한 번 더 따라해 볼게요. 你和谁一起看书？你和谁一起看书？我和同学一起看书。我和同学一起看书。 네, 이렇게 해서 谁에 대한 질문을 배워봤습니다. 어떻게 질문을 하고 어떻게 답을 하는지. 여러분, 이제 谁 누구 뜻은 잘 아시겠죠? 그냥 문장에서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여러분 이제 아실 겁니다. 자, 아까 배운 단어에서요, 제가 활용 못한 것도 있어요. 그러면 카페 와가지고요, 제가 밑에 네, 다 있습니다. 그림이 하나하나 다 있으니까요. 다른 단어 가지고 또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질문, 답변 네, 와서 한번 보세요. 그럼 여러분 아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은요, 谁 단어는요, 여기까지 할게요. 今天讲到这儿，大家辛苦了，再见。